블리자드. 그들의 첫 시작은 게임을 너무나도 좋아했던 소위 게임 덕후들로부터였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캘리포니아의 명문대 유씨엘에이를 졸업한 공대생 앨런 에드햄은 게임에 관심이 많은 학생이었는데요. 그는 대학을 졸업한 뒤 자신이 좋아했던 게임 회사를 직접 설립하기로 다짐합니다. 혼자서는 무리라고 생각한 그는 꿈을 이루기 위해 같은 학과의 친구였던 마이크 모하임과 프랭크 피어스를 설득하여 뜻을 함께하게 됩니다. 하지만 자본이 부족했던 그들은 이때부터 여기저기서 자본을 끌어모으기 시작하는데, 앨런 에드햄은 부모님께 받은 유학비를 모조리 창업자금으로 사용하게 되고, 직장을 다니고 있던 마이크 모하임은 직장을 그만두고 할머니에게 만 오천 달러를 빌리는 등 과감한 도전을 시작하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회사는 바로 실리콘 앤 시냅스라는 조그마한 회사였습니다. 실리콘 앤 시냅스는 설립 이후 보드게임의 유통과 피씨와 콘솔 사이에서 게임을 컨버전하는 소규모 외주 작업을 맡게 됩니다. 하지만 피씨 사업의 주력 플랫폼이었던 아미가 컴퓨터가 업계의 주류가 되지 못했고, 콘솔 사업 역시 큰 두각을 나타내지 못한 상황이었죠. 이때 실리콘 앤 시냅스는 이들의 가능성을 지켜보던 게임사 인터플레이의 지원 아래 자사의 첫 오리지널 타이틀 알피엠 레이싱을 인터플레이 유통으로 출시하게 됩니다. 참고로 인터플레이의 창립자인 브라이언 파고는 앨런 에드햄과 동네 이웃 사이였고 마이크 모하임과도 알고 지냈던 사이였기에 꽤 과감한 투자가 가능했었죠. 이렇게 알피엠 레이싱을 통해 작지만 소중한 수익을 거둬들인 실리콘 앤 시냅스는 이를 바탕으로 본격적인 게임 타이틀 개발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그들은 후속작 로큰롤 레이싱을 출시하게 되고 로스트 바이킹까지 출시하죠. 그러나 회사의 오리지널 게임들은 큰 흥행을 하지 못했고 결국 회사는 심각한 자금난에 시달리게 됩니다. 당시 실리콘 앤 시냅스는 적자로 문을 닫을 지경이라 사업 파트너였던 인터플레이의 자회사가 되는 것을 고려하기도 했으며, 회사 운영비를 감당할 수 없던 앨런과 마이크는 개인 신용카드로 직원들의 월급을 지급하기도 했었습니다. 다행히도 때마침 교육용 소프트웨어로 유명했던 데이비슨 앤 어소시에이츠의 인수 제안을 받게 되었고, 자유로운 개발을 보장한다는 조건을 받은 후 그들은 회사 매각을 통해 안정을 찾게 되었죠.
겨우 자금난을 극복한 실리콘 앤 시냅스는 회사명을 카오스 스튜디오로 변경하게 됩니다. 그러나 얼마 못 가 카오스라는 이름을 선점한 회사에 소송을 당하게 되고 결국 회사 이름을 다시 바꾸게 되는데, 그렇게 정해진 이름이 바로 현재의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입니다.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는 이후 페르시아의 왕자의 영향을 받은 액션 게임 블랙손과 디씨 코믹스의 저스티스 리그를 기반으로 만든 대전 액션 게임 저스티스 리그 태스크포스 등을 개발하며 게임 개발사로서 인지도를 차츰 쌓아나갑니다. 물론 저스티스 리그 태스크포스는 대차게 망했지만 말이죠. 참고로 이 게임은 하청을 받아 제작한 경우인데, 특이하게도 슈퍼 패미컴판은 블리자드가 제작했지만 메가드라이브판은 콘도르라는 회사가 따로 만들게 되는데요. 때문에 두 게임은 이름만 같을 뿐 다른 게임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조잡하다는 평을 받으며 게임은 비록 망해버렸지만 그것을 계기로 비슷한 처지에 처해 있던 초짜 제작사 블리자드와 콘도르는 긴밀한 사이를 유지하게 되는데, 이 사건은 이후 블리자드의 운명이 크게 바뀌는 계기가 되죠. 저스티스 리그가 망한 뒤 타사의 간섭에 질려버린 블리자드는 절치부심하여 자사의 첫 번째 퍼블리싱작인 알티에스 게임 워크래프트를 발표합니다. 더 이상 간섭을 받지 않고 독자적인 세계관을 만들어 나가고자 한 것이죠. 사실 앨런 애드햄은 당시 워크래프트 개발에 영향을 받았던 워해머의 판권을 구입하는 것을 고려했으나 개발진의 반대로 무산되고 말았는데 결과적으로 좋은 선택이 되었습니다. 워크래프트는 삼십만 장 판매라는 대성공을 거두며 블리자드라는 이름을 세상에 알려주었고 자금난에서도 극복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또한 후속작 워크래프트 투 역시 크게 성공하며 한순간에 게임업계의 새로운 다크호스로 떠오르게 됩니다. 이때 블리자드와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던 콘도르가 신작을 들고 찾아오는데 그 게임은 바로 턴제 방식의 로그라이크 게임이었습니다. 그때까지도 사정이 열악했던 콘도르는 게임 개발에 제한이 있었고 결국 제작 과정에서 블리자드의 도움을 받게 되는데요. 이 게임이 매우 마음에 들었던 블리자드는 콘도르 게임즈를 인수합병해 블리자드 노스를 설립하기에 이르죠. 그리고 턴제가 아닌 실시간 알피지 형태로 게임을 개발하는 게 어떻냐는 제안을 하는데요. 블리자드 노스는 처음엔 이 제안을 격렬히 거부했지만 블리자드는 무려 세 시간 만에 장르를 실시간 형태로 바꾼 대단한 결과물을 만들어 보여주었고 결국 이를 받아들인 노스는 대폭 수정을 거친 게임을 출시, 그 게임이 바로 디아블로가 됩니다.
디아블로는 배틀넷이라는 인터넷 서비스를 최초로 선보이며 큰 성공을 거두게 되죠. 그리고 블리자드는 우주 버전 워크래프트 프로젝트를 새롭게 기획하고 그것이 바로 디아블로를 뛰어넘는 흥행을 거둔 스타크래프트가 되면서 이후 e스포츠의 토대가 마련되게 되었습니다. 자본금 이만 달러로 세 명의 친구들의 게임을 향한 꿈에서 시작한 실리콘 앤 시냅스는 이후 우리가 알다시피 워크래프트, 디아블로, 스타크래프트 시리즈의 블리자드라는 초대형 게임 회사가 되었고 전설적인 게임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출시를 기점으로 세계 각국에 사천 명 이상의 직원을 둔 글로벌 게임 회사로 발전하게 됩니다.